안녕하세요, 밀루유떼입니다. 오랜만에 제가 수중영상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오늘의 동영상은 랍스터 관련된 영상입니다. 평소에 제가 랍스터들이 물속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굉장히 좀 궁금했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점에 대해서는 궁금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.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두 번째는 랍스터 입질이 과연 물속에서 진행되는지 그것 또한 굉장히 좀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랍스터 출조하실 때요, 두 가지 초점에 맞춰서 영상을 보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지금부터 수중 랍스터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일로 왔다. 오, 일로 왔다. 일로 왔어, 일로 왔어, 일로 왔어.
우와, 저 왔다 왔다.
뭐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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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뜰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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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
뜰채 뜰채 뜰채.
뭐야?
뭐야?
왔다 왔다 왔다.
오, 왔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. 조금만 더 할게요.
랍스터 입질 들어옵니다. 자, 네,
가죠? 가요. 가고 있어요. 이렇게 가고 있을 때 반대로 이렇게 쭉 치면 안 빠지는데 원래 빠지는데.
조금씩 왔습니다. 입질. 아, 왔어. 이번엔 잡아야죠. 자, 이번엔 잡아야죠.
글쎄요, 모르겠네. 자신 없는데.
자,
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러면.
그럴까요?
자, 찌가 움직이죠?
뭐야, 갔나요?
아닌가요? 온 것 같은데, 그죠?
낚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개인적으로 히트 영상보다는 미스 영상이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랍스타 낚시 같은 경우에는 유독 미스 영상이 많은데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랍스터가 수중에서 어떻게 채비를 건드리는지 아니면 입질을 정확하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바로 목줄의 길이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30cm에서 50cm 목줄을 둬서 랍스터 낚시를 하는데요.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유심 있게 보시면은 다음 출조 때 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지금부터 수중 영상을 한 번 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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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치! 아, 잡았다! 좋아, 좋아, 좋아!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한 방, 한 방, 한 방. 뭐야?
뭐야 이거?
아!
에이씨!
아!
아, 뭐야 이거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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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옮겼다. 아, 아까처럼 또 빠지는 거 아니야? 성공.
잘 뜬다. 잘했어.
자, 성공.
천천히, 천천히.